네, 이번에는 이번 수능 시험의 출제 경향과 정시 전략 등을 광주교육청에서 진학정보 분석 맡고 계신 김은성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먼저 올해 수능 총평해 주신다면요.
네, 출제 경향과 난이도는 전년도와 유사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및 학습 시간 확보 문제에 따른 영향으로 재학생이 느끼는 체감 난이도는 다소 졸업생에 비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올해가 이제 두 번째로 치러지는 문이과 통합 수능이잖아요. 지난해에는 이비에스 연계율도 좀 낮았고 또 선택 과목 변별력이 높아서 이과 학생들에게 유리했다 이런 평가가 좀 있었습니다. 올해 좀 살펴보면 먼저 국어 영역부터 작년에는 지문부터가 좀 어려웠다 이런 분석이 있었는데 올해는 어떻습니까?
네, 국어는 전년 수능에 비해 다소 쉽게 출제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출제 경향은 유월, 구월 모의평가와 같았으며 작년 수능에 비해 고난도 문항이 줄어 최상위권 학생들에 대한 변별력은 떨어지고 중상위권 학생들의 변별력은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년부터 도입된 국어 영역 선택 과목인 화법과 작문, 언어, 언어와 매체는 평이하게 출제되었습니다. 선택 과목의 난이도 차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선택 과목에 따라 유불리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평가원의 기조가 작년에 이어 유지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수학 영역도 좀 보면 선택한 과목의 난이도에 따라서 변수가 큰 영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수능은, 어, 이번 수능은 어땠습니까?
네, 선택의 유불리를 상쇄하고자 도형의 해석, 함수의 유추 등 공통 영역의 전반적인 난이도가 좀 더 높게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풀이 과정 또한 전체적으로 늘어나 시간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지가 학생 입장에서는 중요하게 작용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수능의 가장 큰 변수를 뭘로 보시는지 영역별로 이 지원 계열에 따라서 변수가 어떻게 작용할까요?
네, 수능이 전년에 비해 비슷하거나 다소 쉽게 출제되어 최상위권 학생들의 경우 변별력 확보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상위권에서 국어의 변별력이 다소 떨어지면서 수학, 영어, 탐구 영역의 비중이 다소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특히 수능 최저 학력 충족 여부와 관련된 영어 영역의 난이도가 전년도와 비슷하게 어렵게 출제되어서 수능 최저 학력 충족 비율이 다소 하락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자연계열 상위권 대학은 과학탐구뿐만 아니라 수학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지며 인문계열 상위권은 수학과 국어 성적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욱 커져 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시간쯤이면 한창 가채점 중일, 중일 텐데 정시 전략 어떻게 짜는 게 유리할까요?
네, 정시에 지원할 학생은 대학별 반영 과목과 과목별 반영 비율 등을 고려하여 지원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예상 등급 컷에서 일, 이 점 차이 정도면 가급적 수시 대학별 고사를 응시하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는데요.
그리고 수능 실제점 결과 이후에 교육청 주관으로 진행되는 정시 모집 집중 상담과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실시간 진로 진학 상담 서비스인 빌골 꿈트리 밴드를 활용하셔서 상담 서비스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